Regena RX는 재생 회복을 위한 처방을 의미하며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기능성 스킨케어 라인입니다. Rice EGF와 OGF complex 조합의 시너지 효과로 노화 및 외부 자극에 의한 손상된 피부의 자생력 개선 및 anti-aging total care에 도움을 줍니다. 식물 유래 펩타이드의 최적화된 배합으로 뛰어난 보습 개선 효과 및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식물 유래 cooling 성분이 피부 온도를 감소시켜 열 노화 방지 및 피부 진정에 도움을 줍니다. 나노화 기술력이 더해진 니오좀 공법을 통해 유효 성분의 피부 침투력을 극대화시켜 더 깊은 보습 및 수분 흡수를 도와줍니다. 민감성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안정성 테스트를 위해 피부 첩포 안정성 인체 적용 시험을 진행하였으며 4종 모두 비자극 판정을 받았습니다. 더불어 국제공인 시험 인증기관을 통해 유해 물질 성분 및 중금속 불검출 제품임을 판정받았으므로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Regena Celluty Mist Serum은 세라마이드와 판테놀이 함유되어 피부에 겹겹이 보습 광채를 채워주는 안개분사형 크림 미스트입니다. Regena Deep Aqua Gel은 끈적임 없고 부드러운 발림성으로 촉촉하고 시원한 수분감의 텍스처 제품입니다. 진정 효과가 뛰어나며 뷰티 device와 함께 사용 시 흡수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Regena Hydrogel Net Mask는 그물망 구조의 촘촘한 네트 원사로 지지층을 덧대어 얇게 구현한 제품입니다. 밀착력을 높여 흡수 속도가 좋고 겔이 흡수되면서 그물 모양이 뚜렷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Regena Juve 5GF 크림은 부드럽고 무겁지 않은 산뜻한 수분감의 텍스처 제품입니다. 손상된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고 광채를 부여해 slow aging care를 도와줍니다. Regena 4종은 동물 실험과 동물 유래 원재료를 사용하지 않으며 산림 보호를 위한 FSC 인증 친환경 종이를 사용하여 포장하였습니다.
Unlock the secret of timeless beauty.